불교에서는 견도를 통해 진리의 본질, 즉 무한화공의 진리를 직접 체험하거나 깨달아야만 그 이후의 수행이 헛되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견도 없이 수도를 하면 수행이 집착이나 잘못된 관념에 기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열심히 참선하면 내가 더 나은 존재가 될 거야 라는 생각은 자아에 대한 집착이 남아있는 수행이죠. 반면 견도를 통해 나라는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 수도는 집착을 버리고 진리를 구현하는 과정이 됩니다. 비유로 설명하면 마치 지도 없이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견도는 지도와 나침반을 얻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목적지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되죠. 수도는 그 목적지를 향해 실제로 걷는 과정입니다. 견도 없이 걷기만 하면 길을 잃을 수도 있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 경전적 배경으로는 이 개념은 능엄경, 금강경, 화엄경 등 여러 대승경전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언급됩니다. 특히 선종에서는 돈오점수라는 말로도 표현되는데 이는 갑작스러운 깨달음 돈오 이후에 점진적인 수행점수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